합리적인 쇼핑을 원하는 소비자를 위한 필수 정보를 쇼핑 애니타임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. 최근 가장 높은 평점과 믿을 수 있는 후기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가격 확인까지 바로 확인해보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QZT 초소형 장시간 녹음기 제트디 사십육은 육십 시간 대기, 오십 시간 녹음이 가능해 매우 유용합니다. 작은 사이즈와 깨끗한 음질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. 사 위입니다. RUN기술 고음질 휴대용 회의 볼펜 녹음기는 세련된 디자인과 사용 편리성으로 높은 만족도를 제공합니다. 삼십이 기가바이트 용량으로 장시간 녹음 가능하며 음성 제어 기능이 배터리 절약에도 도움이 됩니다. 직장인 및 학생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삼 위입니다. 한국미디어시스템 KVR 칠십 녹음기는 슬림한 디자인과 뛰어난 배터리 성능이 특징입니다. 사용이 간편하고 강의 녹음에도 효과적입니다. 만족스러운 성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이 위입니다. RUN기술 초소형 볼펜 녹음기 제트디 사십이는 고음질과 뛰어난 휴대성을 자랑합니다. 디자인이 깔끔하고 필기 기능까지 있어 유용합니다. 간편한 조작과 삼십이 기가바이트 대용량 메모리로 장시간 녹음이 가능해 실제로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 일 위입니다. 콜튼 초소형 녹음기는 서른두 시간 연속 녹음이 가능하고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휴대가 용이합니다. 팔 기가바이트 용량으로 음질이 뛰어나며 편리한 자동 녹음 기능 덕분에 정리 작업이 쉬워집니다. 충전도 간편하고 숨겨놓고 사용하기 좋아요.